네, 안녕하세요. 여기는 이 뒤쪽은 빗물 펌프장이에요. 여기 지금 물을 방출하는 거예요, 방출. 여기 일대는 늪입니다, 늪. 맨땅이죠, 맨땅. 늪. 늪인데 이렇게 지금 물이 꽉 찼어요. 예? 홍수난 것처럼. 장난이 아니죠. 이쪽에는 이 밑, 밑은, 이 물 밑은 자전거 도로입니다. 자전거 도로. 자전거 도로고 나무가 지금 다 잠겼잖아요. 깊이가 지금 장난이 아니에요. 수심이. 이 장마비 때문에 자전거 도로가 다 잠겼어요. 여기 늪입니다. 늪. 강이 아니에요. 강이 아니에요. 벌판이죠, 벌판. 벌판인데 이렇게 강물처럼 다 잠겼습니다. 이 위, 물의 위력은 대단하죠. 이 밑으로 내려가고 싶어도 흙 때문에 미끄러워가지고 난간 밑으로 빠지면은 잘못하면 큰일 나잖아요. 그래서 위에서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여기 빠지면은 사망이죠, 거의 사망. 이 물 깊이가 장난이 아니에요. 이 잠긴 물속은 자전거 전용 도로입니다. 자전거 전용 도로. 싹 다 잠겼어요, 싹 다. 어, 강이 아닙니다. 자전거 전용 도로예요. 아, 물의 위력도 대단하네요. 자, 이런 거 영상에 한번 남겨봅니다.